T1의 첫 번째 다항식의 연산에 관한 두 번째 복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이란 무엇인가입니다. 항이란 무엇이냐면 어떤 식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이 있으면 거기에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여기 예시로 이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3x 플러스 y-1의 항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라고 전 누가 알려준 거니까 바로 얘기할게요. 여기는 3개고요. 그 다음에 2xyz의 항의 개수는 1개입니다. 사전적, 뭐야 써있었나? 사전적 의미는 식을 구성하는 기본적인 요소이고 항의 기준은 무엇이냐면 위 아래로 볼 수 있듯이 플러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를 기준으로 나누어져 있다면 그것은 각각의 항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 보듯이 2xyz의 항의 개수를 물어봤을 때 2xyz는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는 거지 플러스로 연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한 개인 거고, 여기는 플러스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뭐냐면 3x 플러스 y 플러스 마이너스 1 이기 때문에 플러스로 y랑 마이너스 1이 연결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항의 개수가 3개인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은 차수입니다. 차수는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저는 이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하냐면 그냥 문자에 곱해진 그 문자의 개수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2의 세제곱이 있으면 얘는 뭐냐면 얘를 문자로 봤을 때 2 곱하기 2 곱하기 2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자에 곱해진 이 문자의 개수, 여기에 곱해진 거는 하나, 둘, 세 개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가요. 그래서 그 문자에 곱해진 그 문자의 개수, 왜냐면 그 문자의 개수가 아니라 그냥 문자의 개수라고 하면 여기 앞에 1이 붙잖아요. 왜냐면 모든 거에 1이 붙으니까 얘가 없어지기 위해서는 그 해당 문자로 가야겠죠. 그게 차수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변수와 인수와 계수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먼저 변수란 무엇이냐? 그 식의 주인공입니다. 그 식의 주인공이고 변수는 말 그대로 변할 수 있는 수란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수이고 그 식의 주인공이다 라는 거 갈게요. 그리고 인수란 무엇인가? 몸으로 연결되어 있는 각각, 뭐로 연결되어 있을까요? 곱하기로 연결된 그 각각입니다. 자, 여기 밑에 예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볼게요. 8은 1 곱하기 8 또는 2 곱하기 8이므로 8의 인수는 1, 2, 4, 8입니다. 이 인수는 뭐랑 비슷하죠? 약수랑 살짝 비슷하죠? 개념이.
그쵸? 1은 어디에나 포함되어 있다. 자, 계수 볼게요. 계수는 항에서 변수를 제외한 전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수 어떻게 보느냐? 아, 자, 이런 식 제가 줄게요. 1 플러스 1, 그래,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했어요. 자, 항에서 변수를 제외한 전부. 변수 여기 x 있죠? 그러니까 x 오케이, 얘를 제외한 전부니까 여기 2, 여기도 있네. 차수 뭐 2, 그리고 여기 1 있으니까 1. 짜잔, 변수 뭐 이거 아닌가? 뭐 이럴 수 있는데 이거 아니죠? 당연히. 변수를 포함한 식 안에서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있죠. 항에서 변수를 제외한 전부. 그러니까 이 x제곱 플러스 1 같은 게 있으면 한 항 안에서의 이 변수를 제외한 모두예요. 근데 변수는 여기까지 포함이죠. 그렇죠? 이렇게 돼 있지 않은 이상. 그렇기 때문에 이 식에서는 계수가 2인 거죠. 괜찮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도 있는데 제가 얘기했던 거랑 많이 비슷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변수가 x에 대한이 아니다. 이거 얘기할게요. 변수가 x잖아요. 그럼 이거 차수에 대해서 조금 애매할 거 아니에요. 근데 봐서요. 이런 것도 2 곱하기 x 곱하기 x 플러스 1은 0이잖아요. 결국은 그 얼마를 곱해져 있든 얘도 문자와 문자의 곱이잖아요. 여기 차수에 떴듯이 그 문자가 몇 번 곱해져 있느냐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 변수, 얘 변수라고 하면 아, 계수는 얘밖에 없다라는 거 다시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계속 갈게요. 자, x에 대한 차수래요. 여기 x 어딨죠? 여기 있죠. X에 관련한 차수래. 그럼 x에 관련한 차수는 2겠죠? Y에 관한 차수, y는 여기 있죠? Y에 관한 차수 3, z는 1 이겠네요. 그리고 여기 x, y, z에 대한이죠. 이건 뭐냐면 x 따로, y 따로, z 따로에 대한 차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가야 되냐? 얘네들을, 어이구야, 잠시만요. 그래서 얘네들을 모두 더해줘서 6이 돼야 되는 거예요. 죄송해요. 잠시만 화장실을 다녀왔어요. 왜냐면 이거 봐봐요. 그럼 만약에 x, y, z에 대한 차수는 뭐가 될까요? 라고 물어봐야겠죠. X, Y, Z에 관한 차수는 1이죠. 왜냐면 X, Y, Z가 하나로 묶였을 때 곱하기 X 곱하기 Y제곱 곱하기 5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X 그리고 Y 그리고 Z에 대한 차수는 6인 겁니다. 얘 차수, 얘 차수, 얘 차수에 대해서 하니까 다 더해야겠죠. 그쵸? 대신 X, Y, Z에 관한 차수는 1이다 라는 거 바로 계수로 갈게요. 계수. X에 대한 계수. 자, 여기서 변수인 X제곱을 제외한 모두가 들어갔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수는 뭐가 되냐? 5, y 세제곱 z. 여기 똑같이 가면 y 세제곱을 뺀 5x제곱 z, 여기는 5x제곱 y 세제곱이 되죠. 그리고 여기는 X 그리고 Y 그리고 Z에 대한 계수들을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변수가 X, Y, Z죠. 그렇기 때문에 계수는 뭐다? 5다. 얘네가 변수라며 얘네 변수 다 빼주면 5밖에 안 남죠. 그겁니다. 자, 이 페이지는 이제 넘어가고 다음 페이지로 갈게요. 자, 오름차순과 내림차순입니다. 말 그대로예요. 오름차순은 계속 늘어나는 거, 내림차순은 점점 내려가겠죠. 내림으로 차순이 된다. 오름으로 차순이 정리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식이 있죠. 이 식은 차수가 점점 증가하도록 하는 오름차순일 경우에는 점점 증가해야 되니까 초반은 가장 낮은 것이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점점 낮아져야 하므로 처음에는 2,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요. 내림차순 정리를 했을 때는 점점 낮아져야 되므로 가장 높은 차수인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내림차순을 저희가 정리하고 저희가 고등학교 3학년 끝날 때까지 계속 이 차순을 계속 사용하게 될 겁니다. 자, 다음은 다항식에 대한 덧셈과 뺄셈 그리고 실수배에 관련한 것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조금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변수 x는 정해지지 않은 수죠. 왜냐하면 여기서 변수 x는 1이 될 수도 있고 막 10억이 될 수도 있고 1억 여기 말했듯이 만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따라서 변수는 차수가 같은 수끼리 연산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차수가 다른 사람끼리 다른 문자끼리 하면 그 식 자체가 성립하기 되게 어렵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3 곱하기 a. 여기 이때 a, b는 여기 나와 있듯이 둘 다 다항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 플러스 b를 했을 때는 여기 2x와 x끼리 3x는 마이너스 2x 그리고 1은 마이너스 3과 얘네끼리밖에 계산을 못하는 거겠죠. 그리고 a 마이너스 b는 뭐 선생님이 네 조금 요 과정 요 과정을 생략하신 거죠. 왜냐면 여기 빨리 빨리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얘네 둘이 뺀 거, 얘네 둘이 뺀 거, 얘네 둘이 뺀 거에서 여기다 적는 거. 여기 곱하기 할 때는 근데 조금 예외죠. 왜냐면 3은 이렇게 곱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원래 곱셈 공식 하듯이 곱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항식의 곱셈, 곱셈 공식입니다. 다항식끼리의 곱셈. 저희가 여기 실수배라고 하고 곱셈이라고 하지 않은 이유는 실수가 되는 어떤 자연수나 실수들의 곱하기 다항식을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곱셈 공식이라는 게 나오고, 곱셈 공식은 어떻게 되느냐 라는 것에서 바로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곱셈 공식은 <coughs> 곱셈 공식은 뭐랑 똑같냐면 인수분해, 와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다항식의 곱셈은 여기 예시에 나와 있는 거 볼게요. X 플러스 y, x 플러스 y의 곱이죠. 그러면 얘네를 전개시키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곱해주고 이렇게 곱해주고 얘도 이렇게 곱해주고 하면서 전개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곱셈 공식을 통해서 단항식이 다항식으로 변화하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원래는 x 플러스 y라는 1차인 단항식인데 여기서 전개를 해주어 다항식이 되는 거고 인수분해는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상반 둘이 이렇게 오고 가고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오, 응? 명제가 여기 왜 나와? 여기 있다. 자, 그래서 곱셈 공식과 경우의 수. 곱셈 공식 몇 가지만 알고 있으면 이후에 배울 항등식의 원리에 대한 편리한 계산이 가능하다 했죠. 그래서 선생님이 외우라고 한 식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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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예요. 사실 이 중에 선생님이 외우라고 한 게 그냥 플러스 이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다 이거. 그래서 진짜 많이 쓰이는 거는 저는 이미 수학창 다 풀었으니까 여기 쌤 여기 짠 다 풀었으니까 말씀드리지만 얘가 조금 나오긴 한데 얘는 그때 가서 정리해도 상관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그리고 이 친구 4개만 외워주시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 위에 요거는 뭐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걸 알고 있잖아요. 만약에 이런 거. 그러면 x 플러스 y가 뭔지 안다. 오케이, 뭔지 알고 그 다음에 xy가 뭔지 알 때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바로 구해낼 수 있죠. 얘랑 얘만 알고 있어도 얘를 바로 구해낼 수 있다. 여기서 똑같이 x 플러스 y가 뭔지 알고 그 다음에 xy가 뭔지 알면 바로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그리고 이 모든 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겁니다. 이렇게 다항식 첫 번째 복습 첫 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